안 그렇습니까, 구 팀장님?
보다시피 지금은 사람을 살리는 업무라. 게다가 저희 팀 업무 관련자는 쉽게 넘겨드릴 수 없습니다.
내가 아는 건 말수가 적었던 것 같.
당신의 선택이 아니고는 존재할 수 없는.
풍선 앞에? 오리 뒤에? 어? 아니야, TV 보지 말고 엄마 봐봐. 어? 천일 축하.
응? 엄마? 엄마? 엄마 있어?
엄마 응아한 것 같아?
응.
왜? 남준우. 맙소사. 준우 맙소사야? 아니. 윙크. 안 돼. 안 돼.
어?
모르겠는데, 엄마도?
찢어주세요. 뭐지? 이게 뭐지?
에. 야, 준우 거 똑같네? 따라란. 준우 뽀로로 젓가락하고 숟가락. 감사합니다. 이제.
감사합니다.
<laughs> 천일 축하합니다. 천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준호의 천일 축하.
남준우 축하합니다.
<laughs> 준호 후. 어? <laughs> 준우. 준우야. 건강하게 커줘서 고마워. 준우 고마워요. 엄마 보고 한 번만. 엄마 한 번 보고 이렇게 브이 해줘.
뿌잉.
엄마 보고, 엄마 보고. 아, 예뻐.
이거를
오빠, 오빠. 삼키고 어떡해. 안 돼, 안 돼. 아, 그냥 벌려버려. 준이야. 잘했어, 잘했어. 지우 먹여준 거야?
했어요.
그거 준우 집이야?
응?
짠! 아, 예뻐. 여기다 꽂아줘, 집. 여기.
으차,
꽂아보자.
여기에요?
응, 맞아, 맞아.
안 돼요.
으차,
할 수 있어. 여기 도와줘. 엄마 꾹 눌러줘. 눌러줘, 준우가. 요거 꾹.
꼭 이거 당근,
옳지. 됐다.
으차,
이 당근.
으차,
당근.
당근 칠해줘.
차,
응, 당근.
으차.
아이고.
야, 흑당근이네, 흑당근.
기가지니, 기가지니, 31번. 됐다.
<laughs> 뭐 하는 거야? 준우, 이거 열어줄까? 열어주세요. 뭐 하는 거 없어? 준우야? <laughs> 엄마, 뭐 해줄 거야? 엄마 어떻게 해줄 거야? <laughs> 우와. 아, 너무 웃겨. 안녕, 안녕. 진우야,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 귀엽다.
나는 이거 보면 애기들 왜 이렇게 할머니 같아.
무슨 냄새가 나? 무슨 냄새가 나요? 무슨 냄새야? 맞아, 그렇게 하면 돼. 어이구 잘해, 어이구 잘해. 와, 진짜 잘한다. 이렇게 하면 어이구 잘해. 옳지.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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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초콜릿 찾아. 초콜릿 어디? 그치, 공처럼. 껍질 깨볼까? 땡겨, 껍질. 깔 수 있어요, 준호. 할 수 있어. 하나만 해줄게, 여기. 준우가 해봐. 여기는 준우가 돌려봐. 준우가 올려봐. 반대로, 반대로. 와봐. 여기다 올리고. 여기를. 이렇게. 준우가 여기 눌러주세요. 눌러봐. 손가락으로. 초콜릿 나오지 마. 나오면 안 돼. 눈이 몇 개야, 준우? 두 개. 아, 이거 잘라야 되나 보다. 두 개. 눈, 눈이 너무 큰데? 이거 다 붙인 거 맞아요? 네, 엄마 코를 만들어 볼게. 안녕하세요. 꾹. 맛있어져라.
아, 이게 뭐야?
어이구 잘해. 준우 손 봐봐.
던져, 던져, 던져. 그래, 안녕. 안녕.
아, 귀여워.
자, 놀아. 아, 너무 웃긴다. 안 들어가. 지난주에 키즈카페에서 뭐지? 소풍 지하에
잘 놀았어, 준우?
뭐야?
<laughs>